자, 여기 이제 본문 이제 두 번째 장인가요? 아, 세 번째 장이군요. 자, 그래서 페이지는 이제 44 자습서 기준으로 해서요. 자, in 2000, 자, 2000년에 자, a British newspaper reported about fat socks, special socks designed to help people lose weight. 자, 여기서 이제 문장 구조를 보면 이제 이 British newspaper가 이제 주어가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이제 reported가 이제 동사가 되는 거죠. 자, fat socks에 대해서 보도를 했다는 거죠. 영국 하나의 신문사가. 자, 그게 뭐냐면 이제 설명해 주는 거죠. fat socks에서 뭐냐면 이제 special sock, 특별한 양말이네요. 자, 여기서 이제 지금 뭐냐면 designed to help people lose weight가 나왔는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문법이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좀 밑으로 내린 다음에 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그 첫 번째로 여기에서 지금 뭐가 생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또 to help하고 lose가 특별한 용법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designed 됐다는 거는 건 뭐냐면 여기에 이제 우리가 아까도 했지만 생략할 수 있는 관계사 두 가지가 있죠. 목적격하고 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지금 뭐가 생략이 돼 있냐면 당연히 이제 socks 같은 경우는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사물이기 때문에 이제 which를 써야겠죠. 자, 주격이니까 which고 당연히 be동사를 써야 되는데 지금 시제가 과거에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양말이 한 짝이 아니라 이제 한 짝이죠. 그러니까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이제 were를 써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주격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 앞에 있는 양말을 꾸며주는 거죠. 디자인 된 거죠. 디자인 된 건데 뭐 어떻게 디자인 되냐? To help는 돕기 위해서죠. 그래서 help의 특징. 일단 여기부터 설명해주면 자, 이때의 to는 뭐 하기 위해서라는 뭐죠? 그렇죠. 이제 to부정사 용법은 당연히 아시겠죠. 부사적 용법에 당연히 이제 목적, 뭐 하기 위해서라는 해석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특징은 이제 help라는 동사의 특징인데 help라는 동사의 특징은 뭐죠? 그렇죠. 목적어. 목적어 다음에 이제 목적격 보어가 오는데 그 목적격 보어에 뭐가 올 수 있다? 동사 원형 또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 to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아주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to가 와도 되고 to가 안 와도 되는 그 구조를 기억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의 목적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예를 들겠습니다. 첫 번째 to를 바꿀 수 있는 게 있죠. 뭘 바꿀 수 있죠? 그렇죠. 뭐뭐 하기 위해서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in order to를 바꿀 수가 있고요. 나머지 help부터 쭉 이어서 쓰시면 됩니다. 예, 빠졌네요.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so as to 다음에 똑같이 쓰는 거죠. help 다음에 이어서요. 자, 이런 거는 아마 기본적으로 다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하나 더 바꿀 수 있는 게 있는데 또 뭐로 바꾸냐면 이거는 이제 so that을 써서 하는 건데 자, so that을 쓰시고요.
자, so that도 뜻이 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so that 다음에 뭘 쓰냐? 주어를 씁니다. 근데 여기서 주어는 누가 디자인을 한 거죠? 그 여기서 뭐 특별히 그 디자인한 사람은 나와져 있지는 않지만 뭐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뭐 회사나 뭐 사람을 같은 it을 쓰게 되면 자, it may, 그래서 so that 주어 다음에 동사를 쓰고 나머지 또 help 다음에 이어서 쓰면 되겠죠? help 다음에는 똑같고요. 자, 뭐뭐 하겠냐면 it may, 자, 여기서는 이제 도움을 주는 거죠. 사람들이. 아, 여기서는 it보다는 저기 우리가 그 양말이 나겠네요. 그래서 뭐 fat socks를 봤을 때는 it이고요. 맞죠? 그 다음에 special socks를 보게 되면 그때는 또 they로 받아야겠죠. 그래서 뭐 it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 가지가 될 수 있는데 fat socks로 봤을 때는 이제 it으로 받는 거죠. 그 다음에 special socks로 봤을 때는 they로 받아야겠죠. 그때는. 그러니까 they may help가 그것들이 아니면 이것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뭐 두 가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살을 빼는데, 자, according to the report, 이 보도에 따라서 these socks, 이러한 양말들이죠. 이 양말들이 could suck body fat out of a person's feet as their feet sweated. 자, 이 문장에 보면 자, 이러한 양말들이 could suck, 그러니까 빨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Body fat, 그러니까 뭐예요? 그 몸에 있는 지방이죠. 그 몸에 있는 지방을 빨아들일 수 있다고 한다는 거죠. 뭐뭐로부터, 이 out of는 뭐뭐로부터죠. 그래서 뭐뭐로부터냐면 사람들의 발로부터 그 몸에 있는 그 지방을 빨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의 발에서부터 as their feet sweated, 그 뭐예요? 그 foot은 단수고 이제 feet은 복수죠. 그래서 그 발이 두 개가 있으니까 그 발이 땀을 흘릴 때, 그래서 흘릴 때 그 사람들의 발로부터 그 지방을 빼낼 수 있다고 사람들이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as는 이제 when으로 바꿀 수 있는 뭐뭐 할 때라는 해석으로 우리가 접속사를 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얘기하면 이때 이 할 수 있는 능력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was, 아, 미안해요. were able to로 바꿀 수가 있겠죠. 이 could를. 자, 다음 문장. The wearer could then simply take off the socks and wash the fat away. 자, 그 입은 사람이죠. 그 양말을 입은 사람들이 could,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었냐면 간단하게 simply take off. Take off는 이제 그 양말을 벗는다는 거죠.
벗어서 wash the fat, 그 지방을 씻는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take off the sock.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우리 take off, wash 그 다음에 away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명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he fat이 이 away 다음으로 한마디로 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쓰자면 이 부분만 다시 쓸게요. 여기 take off부터 여기까지만. 그래서 뭐 이어동사의 특징인데 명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the socks off 그다음 and 위에 이어 쓸게요. wash away the fat이 되겠죠. The fat이 다시 들어가도 돼요. 그리고 the socks는 다시 나가셔도 되죠. 여기 and 앞 여기 take off 다음에. 하지만 이게 뭐 them이나 뭐 it으로 바뀔 때 그때 대명사로 바뀔 때는 이렇게 자유롭게 나갔다가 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문장 써주면 take them away 그 다음에 and wash it away 되겠죠? 자, 이런 때는 이렇게 대명사가 안에 들어갈 수 있지만 대명사 밖으로 나갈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이 off 다음에 올 수가 없는 거죠. 대명사는 왔다 갔다 할 수가 없고 이 사이에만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좀 적을 시간을 주고요. 한 10초 후에 이거를 지우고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적으시기 바라시고요. 여기는 이제 안 된다고 이렇게 화살표 해서 X를 이 상태는 맞죠. 하지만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걸 표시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자, many people interested in losing weight. 자, 지금 문장 주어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리고 얘가 동사죠. 이 사람들이 흥분을 했다는 거죠. By the news. 그 뉴스에 의해서 흥분을 받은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수동태로 이제 흥분을 사람들이 받은 거기 때문에 were excited를 썼고요. 이제 주어는 얘가 주어기 때문에 뭐죠? 복수가 되겠죠. 그래서 동사는 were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생략된 게 또 있죠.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뭐가 생략됐다? be동사. 자, 여기서 생략된 말은 당연히 사람이니까 뭘 써야 되죠? 그렇죠. who를 써야겠죠. 그리고 우리 이야기가 진짜 과거기 때문에 who were가 되겠죠. 주격 플러스 be동사. 이제 살 빼는데, 자, in 다음에는 뭐가 온다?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 자, 살 빼는데 be interested는 많이 알고 있죠. 몸에 관심 있다는 뜻에서 살 빼는데 관심을 갖는 많은 사람들이 흥분을 받았다는 거죠. 그 뉴스에 의해서. 여기서 중요한 거 in 다음에 ing 동명사 그리고 주격 플러스 be동사 생략됐다는 문장 구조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들은 전화를 했다는 거죠. 그 신문사에. 뭐 하려고 전화했겠어요? To ask.
물어보려고 전화했겠죠. Where to buy. 그 양말을 어디서 살 수 있는지를, 어디서 살 수 있는지를 전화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where 다음에 의문사 to부정사는 where, 그래서 주어죠. 그러니까 누가 사는 거예요? they가 사는 거죠. 그 다음에 should, 그 다음에 동사 원형. 그래서 where to buy를 where they should buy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안상자 10,000원입니다. 호박고구마 망고구마가 안상자 10,000원씩 팔고 있습니다. 자, 무지.